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얼굴을 직접 대하지는 못하지만은 유튜브 가족으로 만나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주제로 좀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오는 2020년 1월 13일에서 15일 사이 2박 3일 동안 두레수도원에서는 천조 무술 수련 캠프를 열게 됩니다. 교회가 무슨 수도원이 무술 캠프냐 의아하게 생각하실 분도 계시겠습니다. 그 내력을 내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74년, 75년 30대 중반에 정치범으로 감옥을 산 적이 있습니다. 그 시절은 아시는 바와 같이 중앙정보부에서 조사가 심했습니다. 내가 조사 과정에 몸을 다쳐서 체중이 37kg 밑으로 내려가고 눈이 잘 안 보이고 아주 건강 상태가 어려워졌습니다. 왼쪽 옆구리를 심하게 다쳐서 누워도 아프고 앉아도 아프고 이마를 벽에 기대고 옆구리를 움켜쥐고 숨을 몰아쉬고 지냈습니다. 그런데 내가 수감되기는 1974년 1월 17일인데 4월달이 되니까 유신헌법을 위반하는 죄수들이 많이 늘어나니까 방이 모자라서 나같이 중요한 정치범은 독방에 배치되어 있었는데 방이 모자라게 되니까 한 명씩 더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 내 방에 들어온 분이 28살 먹은 김용상군이라는 청년인데 나를 보더니 왜 몸이 왜 그렇게 많이 상했습니까? 그러길래 아, 내가 조사 과정에 몸을 다쳐서 지금 말이 아니라고. 아, 그랬더니 그 청년이 느닷없이 하는 말이 염려 마십시오. 제 시키는 대로만 하십시오. 이러는 겁니다.
그래 내가 의아해서 자네가 의사인가? 그러니까 의사는 아닙니다만은 의사 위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길래 내가 웃으면서 의사 위에 있으면 수의사겠네? 그랬는데 요가를 수행하는 요기랬습니다. 요가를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분을 요기라 그럽니다. 이분이 전주에 전주고등을 나와가지고 대학을 안 가고 요가 수행에 전심전력했습니다. 인도 히말라야까지 가서 수행을 해오고 저 지리산에 들어가서도 수년간 수행을 하고 왜 그 방에 들어오게 됐느냐 하면은 저 종로 5가에 서울대학이 있을 때입니다. 학교 앞에서 서울대학생 상대로 요가 수련 학원을 열었습니다. 거기에 학원의 수련생으로 온 서울대학생들이 운동권 데모꾼들이 있어서 그 데모할 때 뿌리는 그 문서들을 요가 수련장 마루 밑에 숨겼습니다. 경찰이 뒤를 따르다가 요가 학원에 드나드는 걸 보고 급습을 해서 조사를 했더니 마루 밑에서 그런 문서가 나오니까 경찰이 보기에는 불온 문서지요. 불온 문서. 아, 요가 학원을 위장한 이거는 아주 음모 위험한 단체로구나. 그래서 이 사람은 영문도 모르고 잡혀와서 정치범으로 붙들려 온 거지요. 그래 나를 보더니 자기가 요가로서 나를 좀 회복시켜 주고 싶은 의욕이 생긴 겁니다. 나는 그러려니 했습니다마는 그날 저녁에 아직 추워서 나는 덜덜 떨고 있는데 자기 이불도 나한테 덮어줘요. 그럼 날 덮어주면 자네는 어떡하냐? 그랬더니 아, 우리는 수행자 아닙니까? 수행자도 추울 때는 이불 덮어야지. 그랬더니 아, 이 수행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면 뭐 춥고 더운 건 어느 정도 조절합니다. 난 알아서 할 테니 보아하니 너무 약해진 것 같은데 이불 두 채 덮고 주무세요. 그런 거예요. 내가 자다가 깨어서 보니 이불도 안 덮고 마룻바닥에 아주 몸을 뻗치고 잘 자고 있어서 요, 이 사람이 내공이 상당한 게로구나 인정을 하게 된 거지요. 그 다음 날부터 이제 내가 시킨 대로 요가 수련을 했습니다.
20일을 꼭꼭 따라 했더니 옆구리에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한 달이 지나니까 건강에 자신이 붙었습니다. 내가 출옥할 때까지 지도를 받았는데 요가를 상당히 깊이 한 거지요. 근데 열심히 따라 하다 보니까 심신단련하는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이게 정신적으로 내공으로 깊이 들어가면은 가치관이 우리 크리스천들하고는 좀 달라요. 요가는 인도의 힌두교, 불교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힌두교, 불교의 신관은 범신론입니다. 우리는 유일신 하나님이지요. 유일신 하나님 신관과 범신론 신관은 차이가 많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한 단계 영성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달라요. 그래서 내가 요가를 수행하면서 몸의 병은 잘 고쳤는데 성경적인 기독교적인 바탕에 무술이 없을까? 내가 그렇게 살피고 있던 중에 호주에 집회를 갔습니다. 시드니에서 집회를 하는데 집회 마치고 저녁에 방에 들어와서 테레비를 켰더니 조그마한 한국 청년이 호주 청년 럭비 선수 6명하고 무술 경연을 하는데 그 럭비 선수 덩치 큰 선수 6명이 한국 청년 1명을 미는데 움직이지 않아요. 나중에 청년이 미니까 6명이 주로 넘어져요. 무술 시범을 보이는 겁니다. 그러고 이 청년이 대담을 하면서 나는 크리스찬으로서 기독교적인 무술, 영어로 크리스찬 마샬입니다. 나는 그걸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그런 얘기 하길래 내가 딱 필이 꽂힌 거예요. 만나가 한번 이야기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만나가지고 같이 얘기했더니 의기투합한 겁니다. 그 사람이 이제 기독교적인 바탕에서 발전시킨 무술을 천조무술 그럽니다. 하늘천 도울조, 하나님이 도우시는 무술. 그 뒤로 내양화를 하면서 천조무술 나도 이제 배우고 주위 사람도 배우고 했는데 이번에 1월 2일부터 1월 11일까지 10일 금식 수련을 합니다. 이번이 43회째인데 그때 운동 프로그램에 그 청년 이름이 곽진호입니다. 키도 자그마한데 무술이 뭐 검도, 합기도, 뭐 여러 가지 무술을 열심히 수련해서 전체가 32단이나 되는 아주 실력자입니다. 근데 그 이제 신앙이 깊어져서 신학도 하고 무술을 발전시켜서 천조 무술을 창안한 겁니다. 이 곽진호 사범이 이번에 10일 금식 때도 운동 수련 책임자로 하고 마친 뒤에 1월 13일부터 15일까지 2박 3일 동안 두레 수도원에서 무술 캠프를 열게 됩니다. 참가비는 20만 원이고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뭐 무술 전문가를 우리가 말하는 게 아니라 일반인들이 건강증진과 영성수련, 영성수련과 체력 단련과 무술 단련이 삼박자로 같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1월 13일에서 15일 사이 두레 수도원에서 열리는 곽진호 사범과 또 영적인 성경 지도는 제가 담당하고 두레 수도원 식구들이 모두 마음을 모아서 수련에 임하게 됩니다. 본인은 못 오시더라도 자녀들이나 주위의 사람들 많이 권해 주시기 바라고, 참가에 뜻이 있는 분은 우리 두레 수도원 전화로 연락해 주시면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거니와 기독교 복음이 서양을 거쳐서 들어오면서 동양적인 심신수련, 무술수련 이런 분야는 많이 취약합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복음의 기초 위에 성경적 바탕 위에 영성수련을 중심으로 하고 심신수련, 무술수련을 겸해서 천재수련으로 발전시킬 것인가. 이 분야에 관심 가진 분들이 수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줄 압니다. 감사합니다.